그냥 다 내 거야, 그거.
빨간불. 아, 여기 차선이 없어지나 보네.
아, 어떡해.
결국 다 왔다.
아, 저거 피해가려고 그랬는데.
어.
늦어나 비 오면 그냥 <laughs> 비 맞으면서 가는.
아니, 비, 못 배우면 어떡하려고.
나 그건 줄 알았어. 합류하는 차인 줄 알았어.
아.
앞에만 봤을 때. 어, 왜 이렇게 큰 차가 빨리 와? 이랬는데 기차 옆에 아예 안 보여.
<laughs>
그리고 이 사이렌 소리 뭐야? <laughs> 기계. 너무 약간 저승길 가는.
오, 의도치 않게 오픈런이 됐네? 열 시?
그니까. 하지만 우리 오픈하고 들어가야지. 어제 코팅 해놓길 잘했네. 아니었으면 비 와가지고 또 그 광기에 손글씨 달 뻔.
이거 그때 오빠가 얘기해줬던 데거든?
응, 응,
뭐냐면 내려가다가 거의 다 내려갔을 때쯤에 차선이 왼쪽으로 하나가 더 생길 거야. 좌회전 차선이.
응.
그걸로 타야 되거든? 여기 포, 보이지? 파란색 두 개.
제일 왼쪽?
그렇지. 왜냐면 어, 제일 왼쪽.
이거 가운데도 말고 제일 왼쪽.
그 다음에 우린 육백 미터 있다가 왼쪽 차선 타서 올라가야 되니까.
응, 응,
여기까지는 가다가 내려가다가 내가 지금 제일 왼쪽 차선이 될 거야, 어차피.
응,
그러다가 마지막에 내려갈 때쯤 차선이 하나가 더 생기는 게 보이거든?
응,
어, 그럼 글로, 어, 글로 가면 돼. 그냥 가버리면 돼, 그때.
응.
요 횡단보도 지나면 왼쪽으로 차선이 하나 더 생기지?
잠시 후 북악터널 방면으로
응, 왼쪽으로 붙어가면 돼.
어떻게?
가? 가? 왼쪽으로 붙어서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그렇지.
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아, 나 때문에 뒤차 못 오고 있었어?
어, 어.
내가 두 개 불렀었어?
아, 그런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요, 여기 이제 기억해두면 돼. 나중에 내가 내부를 탈 때 이렇게 올라오면 저 횡단보도 지나서 차선이 이렇게 세 개가 되니까 왼쪽으로 와야겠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놓으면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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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내가 기억할 수 있을까?
기억, 기억, 기억나. 이제 하다 보면.
이거?
아니, 가. 이거는 유턴하는 데잖아.
유턴인데 여기 옆에 좌회전도 있- 아, 좌회전 아니지.
우리는 더 가서 해야 돼. 삼백칠십 미터 가서 그 내부 순환도로를 타는 거니까 그냥 가, 이대로.
내부순환도 왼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그렇지. 어, 이제 차선 바꿀 때도 좀 부드럽네.
그래?
어.
근데 살짝 저쪽으로 튕겨나가듯이 가지 않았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는 거 좋아. 갑자기 훅 들어가는 거 말고.
응.
잘했어. 그 장갑은 안 샀어?
아, 품절이라서 살 수가 없어.
아, 품절. 그 뒤로 안 풀린 거야, 아직?
그 재입고 신청했는데 알림이 안 왔어.
어. 어. <laughs> 진짜 어떻게들 알고 다 샀냐? 진짜.
그 장갑을 맨날 끼고 있길래 이거 왜 끼나 솔직히 몰랐어, 어렸을 때는.
응. 응.
근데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더라고. 이제 일단 땀, 그리고 이거 햇살에 피부 보호하는 거.
어, 땀 나는 거. 어. 그니까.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성산대교 나가는 애들이야.
아, 오빠 아까 얘기했던?
어, 여기서 조금 이제 잘 보면서 이 성산대교 나가는 데가 끝나면 우리는 차선을 하나 바꿔야 돼.
응.
바꿀 거야, 오른쪽으로.
아, 네.
나중에 자유로를 탈 때는 이런 식으로 오면 돼, 자기야.
응.
이렇게 성산대교 들어가는데 지나고 나서. 어, 속도 조금 천천히. 앞에 막힐 거야.
오른쪽 도로 쪽 도로입니다.
그 왼쪽 도로를 가다가 보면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꺾고 나서 차선이 왼쪽으로 한 칸 더 들어가야 돼.
응, 응.
이제 하나가 더 생기거든, 왼쪽에.
잠깐만. 아, 나 못 들었어.
어.
다시.
아, 여기 커브를 돌고 나면 왼쪽으로 차선이 하나가 더 생겨.
응, 응,
그 차선으로 바꿔서 들어가야 돼.
응,
근데 이 차들도 거의 대부분 다 그쪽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
왼쪽 도로.
응,
천천히 한 차 가고 한 차 들어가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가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. 저기 왼쪽으로 차선이 하나가 더 올라오잖아, 밑에서.
응.
저쪽으로 들어가야 돼, 우리.
아, 합류하라고?
앞으로 좀 가서 왼쪽에 차 있나 없나 보고.
아이씨,
있어, 올라와?
몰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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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가고 하고 고맙다고 해주고 됐어.
해가지고. 근데 양보해준 것 같아. 응.
비가 오네. <laughs> 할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운전을 내가 하다가 비가 올 수도 있는 거야.
빗발이 근데 예사롭지 않고.
자, 천천히 가면 돼. 걱정하지 마. 이게 속도거든, 와이퍼 속도.
응.
그래서 자기가 보고 너무 느리면 위로 한 단계씩 올리면 돼.
나 그거 지금 만질 수 없어.
어, 오빠가 해줄게, 옆에서.
잠시 후
운전하다 비 오면 그냥 <laughs> 비 맞으면서 가는.
아니, 비, 뭐, 비 오면 어떡하려고. 여기서 오른쪽에 차 없잖아.
응.
봐봐, 자기가.
어.
없지. 오른쪽으로 가자. 어. 됐어. 이거 쭉 타고 가면 돼, 그냥 이제.
방면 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이거 약간 저승길 가는.
<laughs> 아, 여기 차선이 없어지나 보네.
아, 어떡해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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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응.
어, 됐어. 우리가 갑자기 차선을 없애?
그러니까.
잘 들어왔네, 그래도.
아, 무서워요.
천천히 가, 천천히.
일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.
그럼 몇, 목적지까지 몇 분 남았어?
삼십 분.
왜 저렇게 진짜.
어우, 왜들 저렇게 다녀.
아, 이 분수처럼 뿌려지는 미스트 때문에 안 보여.
응. 조금 더, 조금 더 빨리 해줄게. 지옥에서 온 느낌인데, 이거? <laughs> 멸망전인데? 하나도 안 보이고?
옆에 아예 안 보여. 그리고 이 사이렌 소리 뭐야?
<laughs>
<laughs> 기계.
총체적인 난국이구나. 처음에 운전 연습할 때 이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이거 그냥 여기다 틀어놓는 거야, 여기서.
어, 주의하라고.
응. 천천히 가라고, 안 보이니까.
그리고 여기 막 바람도 많이 부나 보네.
어, 바람도 많이 부는 곳이고, 맞아.
강풍주의라고.
그래도 오늘 또 한 시간 넘게 운전 중이야, 지금.
아, 진짜?
음.
오늘은 오랜만에 닭다리가 좀 아파.
<laughs> 긴장해서 그래.
어, 긴장이 많이 돼.
날씨가 이러, 이러고,
그리고 커브가 많아가지고 빠른데 커브 있어.
어, 어.
그리고 처음 탄 도로.
그렇지.
어, 뭐야.
어, 공항철도다.
나 그건 줄 알았어. 또 합류하는 차인 줄 알았어.
아,
앞에만 봤을 때. 어, 왜 이렇게 큰 차가 빨리 와? 이러는데 <laughs> 기차였어.
<laughs>
뭐 때문에 날랐어, 오빠?
몰라.
저 트럭 때문에 아니면 갓길에 세워진 차 때문에.
내가 이렇게 땀이 난다니까.
아, 진짜. 편하라고 어, 오빠 옆에 타고 내가 운전하는 건데.
음. 아, 오빠는 근데 내가 운전을 안 하는 사람이면 편안하게 타, 타고 갈 거야.
어, 어,
근데 운전을 하는 거니까 아는 거 같아, 그냥.
어.
그래서 그런 거 같아.
운전하는 것보다 더 필요해. <laughs> 오빠는 운전하면서 스스로 그렇게 땀나진 않지.
<laughs> 안 나지, 그치? 칠백 미터 있다가 오른쪽으로 나가니까 아마 이제 처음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데가 나오면 여기로 나가는 건가 보다, 여기로.
여기?
음, 잠깐만.
지금? 아, 여기 합류하는 건데?
오백 미터 앞
어, 맞아, 일로 나가는 거 맞다. 이제 바꾸면 돼. 바, 어?
지금?
바다를 보려고 그랬는데 바다가 하나도 안 보이네.
진짜.
어떻게 된 거야?
비 오는 날 바다도 안 보이는데 멀리도 간다.
음.
아니, 그리고 차선을 왜 이렇게 좁게 만들어놨어?
<laughs> 점점 차들이 사라지고 있어. 안개 속으로.
응.
안개 되게 심하다, 오늘.
그니까. 아까, 아까 저 뒤에가 훨씬 심하긴 했어. 그 안개주의, 안개주의 이거 나왔던데.
어, 어, 거긴 진짜 심하더라.
아직 왜 이렇게 나를 쫓아오는 거야? 일 차로로 가란 말이야.
알아서 갈 거야? 냅둬. 답답하면 갈 거야, 잘.
어차피 쟤도 구간 단속이라서.
어, 와, 안개 진짜 심하다.
응. 새벽 안개 헤치며 달려.
나는 저 차에 몸을 싣고, 아우, 대범이 차.
새로이 차에 몸을 싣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뭐야, 일 차선.
어, 좌회전 하면 돼, 여기서도 그냥.
이게 차선이
오빠가 여기 봐줄게. 오른쪽에 차. 오른쪽은 차선 없네. 그냥 가면 되네.
그냥 다 내 거야, 도로.
빨간불. 어, 윌차로로 왔어?
오백 미터 앞 왕산 해수욕장
어, 몰라.
<laughs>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급회전 구간입니다.
그러게, 진짜 급회전이네.
안전운행하세요.
음, 음, 가.
급해져이, 급해져이.
왼쪽에 차 없고. 그치.
이걸 맨날 깜빡해.
어, 보, 없어도 보는 습관 들여야 돼, 그치? 습관을 계속 들이면 돼. 결국 다 왔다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아, 저거 피해가려고 그랬는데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천천히.
여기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여기, 아.
요 앞에.
있습니다.
잘했네. 와, 안개 장난 아니다.
어.
이럴 때 조심해야 돼. 사람 튀어나오거나 이런 거 항상 조심하면서 천천히 가면 돼.
어. 그래, 서행해야겠다.
어, 천천히 가. 많이 돌려야 돼. 어, 됐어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느리게 가는 건 괜찮아.
어, 천천히 가면 돼. 길이 좁으니까.
이, 여기서 내가 내비 보고 갈까?
그래.
어차피 내비 볼 것도 없네, 그냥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응? 여기 아니잖아.
내비를 봐야지. <laughs> 내비 본다.
잠시 후 우회전이래.
어, 더 가서. 일로 우회전인 것 같아.
이, 여기?
어, 응.
이 길이야?
왜 이런 길을 알려줘, 이렇게. 응?
어, 뭐야, 장애물이 많네.
오빠가 해줘?
그럴까?
그래도 되고.
응, 잠깐만, 여기 앞에 세울게.
응. 너무 좁지?
좁고, 아, 잠깐만, 좀 보험이 없으니까 편하네.
응.